가면은 뭐 할 게 있냐.
아, 많지, 많지.
이런 거.
많지, 많지. 플랜카드 딱 걸고 어, 강원도민이 되신 걸 축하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왜 가방을 안 가져왔어? 가방 가져와.
가방 지하에 있어.
아.
<laughs> 다음에 또 봅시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 이거 앞에서 마지막 사진 찍어준다고 갑자기.
무슨 말이야?
이거랑 이게 뒤 바라보는 거.
뭐야, 웃겨. 왜 그거 다 이상한 사진 찍었어.
퇴사자들 한 번씩 찍었대 자기가. 인사팀에서 아까 퇴근 찍고 가세요 이래.
<laughs> 왜?
퇴근 찍어야지 오늘치 급여가 나온대 나.
<laughs> 다들 마음이 급해가지고 퇴근 안 찍고 퇴사하나? 퇴근 안 찍고 집에 간 사람 많은가 보네?
그러면은 반만 나온대.
아, 진짜?
어.
무서운 거 알려줄까? 이제 대표자는 퇴사가 안 돼.
용.
<laughs> 폐업하고 가든지 자기 회사에서 퇴사할 수 없어, 이제.
망했네. 나 알바로 하면 안 돼?
<laughs> 실감이 안 나지. 이제 내일부터 하루하루 돈이 없어질 때 <laughs> 실감이 나는 거지.
이미 조금 느낌이 그래. 우리 제주도 여행 가서 쓴 것들이 카드값으로 계산되기 시작하면서 내일 모레부터 빠져나갈 사람 거란 말이야.
<laughs>
이십칠 일부터. 확실한 수익이 없어졌으니까 조금 불안하긴 하지. 좋은 일이 많이 들어와야 될 텐데. 이제 열심히 해야지. 안정적인 수입이 생겼으면 좋겠다, 우리 자체적으로.
뭐래, 사람들이?
축하한대. 부럽다고 하는 사람도 좀 있었고, 그리고 또 지나가다 만난 사람 중에는 저도 곧 나갈 겁니다 이런 사람도 있었고.
이직률이 좀 높은 편인가?
요새 많이 퇴사하는 느낌.
음. 근데 재택이고 연봉으로 다 올려주는데도 다 퇴사를 하네. 좋은 데로 이직하는 건가?
그것도 있고 지금 회사가 너무 힘들어서
힘들어서? 근데 뭐 그래도 워라밸이 지켜주는 회사였잖아.
어, 안 지켜줘.
다른 팀은 안 지켜주나? 너만 지켜줬나?
나는 내가 지킨 거야.
<laughs> 아, 스스로 지킨 거야?
<laughs> 어, 스스로 지켰어. 그게 중요해. 스스로 지켜야지.
눈치 안 보고 그냥 칼퇴. 요즘 것들, 요즘 직장인이었네.
근데 뭐 일을 많이 하긴 했지. 다들 고생했다고 하더라고.
아무튼 고생했어. <laughs> 앞으로 잘하면 되지 뭐.
내일 왔어?
드디어 결과 나왔는데.
음.
아, 제재, 재제안하래. 재제안해달래. 아, 엄청 기다렸는데 왜 결과가 지난주에 나온다고 해놓고 안 나오고 이번 주에 나온다고 해서 뭐 금요일이 될 때까지 안 나오다가 지금 말을 하면은
아니, 떨어지면 떨어진 거지 제재하는 보니.
시간이 너무 월요일, 월요일까지
언제까지? 월요일까지? 지금 금요일인데?
너무 촉박한데?
뭔가 좀 더.
담당자한테 한번 연락해봐야 될 것 같아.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아침에 받았어요. 심사가 오래 걸렸나 봐요. <laughs> 다시 연락을 또 드릴게요. 네. 두 군데라고 했잖아. 그럼 우리가 최종에 어쨌든 <laughs> 들어가긴 들어간 건데 요즘사 느낌이 나면서도 차별화가 <laughs> 됐으면 좋겠다는데 그게 무슨 말인지 <laughs> 가능성이 없는 거 아니야 지금.
어. 아.
다시 해봅시다.
누구 누구 차 누구 보러 갑니까?
우리의 마당발. <laughs> 거의 가족 말고는 처음 초대하는 것 같은데? 우리 집에 누굴 잘 초대 안 하잖아.
그러니까.
와, 좋은 동네 사시네요.
좋은 동네.
오래된 데라서.
어, 아니, 우리 아파트보다 좋다.
근데 이번에 얼마 전에 전지 작업을 해서 나무가 이 모양이야.
만드는 거는.
그럴싸하게 만들어놓은 거는 천재지.
오, 향이 좋네요.
근데 맛은 보장 못함. <laughs>
이게 이 잔이 진짜 완전 맥주 전용 잔인데?
이거,
요즘 것들의 사생활과
이거 라벨 많이 고민했나 보네.
꽁이에요. 꽁.
봉황이 있어?
꽝, 꽝. 봉황 아니고 꽝.
꽝이야? 꽝이 이렇게 날아간다고?
자, 원주는 꽝서라, 꽝서라. <laughs> 꽝이 지금 용솟음 치고 있네.
언니 이거 어디서 판다고 했지? 그때.
동경수선하고,
그러니까 난 거기서 만든 건 줄 알았어. 동영상.
아, 그러니까 그 주인이 만든 거긴 하지. 그러니까 그 주인이 펍을 만들고 운영을 지금도 하고 있고, 거기 한 부분에 이제 책을 좀 큐레이션해서 놓고 맥주 한잔 하면서 책 좀 읽는 그런 걸 하고 있는데, 이제 이 원주라거 요런 거는 지역을 그렇게 해서 컨텐츠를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드립백 패키지에 그림을 그려서 그거를 여덟 개 드릴 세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처음에는 그거를 만들었고, 두 번째 상품인 거지.
음. 음, 음, 음. 이게 두 번째야?
근데 패키지도 되게 어 배틀 원주라고 아직은 알려지지 않았죠.
그러니까 이거 언니가 알려줘서 지금 먹어보는 거지? 이거를 처음 알았어. 이제, 이제 시작한 거잖아.
어, 이제 시작한 거고.
그러니까 우리 완전 따끈한 거를 내가 먹어보네.
음.
원주 사람이 정말 원주.
심지어, 심지어 이거는 또 초도 물량을 이천오백 병 정도밖에 안 찍었대.
아, 진짜?
음, 그래서 원주에 있는 가게에서도 지금 납품이 안 돼가지고, 어, 어, 그래서 지금 일 인 네 병만 구매할 수 있어요.
얼마 안 되는 거 우리가 가져왔네요. 어, 아, 그래?
이거 <laughs> 한정으로.
어, 그래. 어, 우리 특혜를 받았는데?
음,
우리 한번 짠하고 시작하자.
음, 네, 그럽시다. 짠. 음, 그래서 맛있네.
이렇게 잘 아시는 이유가 뭐죠? 뭐 하는 사람인지 좀 소개해주세요. 갑자기 등장해가지고.
아, 너무 웃겨.
겠다야. 그냥 원주 라거에 대해서 물어봤을 뿐인데 역사를 갑자기 읊었는데.
어, 어, 뭐, 그, 저 강원도 원주에서 왔고요.
어디서 오셨나요? 원주에서 무슨 일로 지금 여기까지 경기도 안양까지 오셨나요?
어. 어, 백구부부를 좋아해서 온 거지. 백구부부의 팬이 요즘, 요즘 것들의 <laughs> 초창기 멤버죠.
교정 초창기 멤버죠. 교정을 계속 담당해주시고 계시고 우리의 첫 책을 첫 독자이자 교정자였죠.
어, 그쵸. 책도 교정 보고 있고요. 맞아. 아, 그렇지. 세상에서 가장 긴 결혼 행진.
네.
아, 어, 아.
내가 이거를 세상에 내도 되는지 덜덜 떨면서 막 원고를 보냈는데
심지어 아니지. 그 전부터지. 그 산티아고 순례길을 어, 어, 거의 그치.
아, 그치. 그 얘기를 처음 한 것도 언니한테 이런 거 할 거다라는 얘기를 그때 언니한테 처음 했지.
어, 어, 남, 남친이 뭐 거기가 버킷리스트라고 하는데, 어, 당시 남친이었던 백구, 퇴사를 하고 가도 될까?
음, 가자는데.
뭐 이러, 그러면서 내가, 아, 너무 멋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런 방법의 결혼도 가능하겠구나.
음,
어, 그러니까 막 내가 생각지 못했던 어떤 선택지? 그거 괜히 막 내가 막 설레더라고.
음, 음. 맞아. 그때 언니가 막 설렌다고 했지.
어, 내가 막 너무 좀 심쿵? 야, 멋있는데? 막.
A few moments later.
아무튼, 어,
아무튼 그래서 나는 언니가 완전 지금 무슨 원주 홍보대사처럼, 그리고 강원도에서 로컬에서 뭔가 로컬 관련된 것도 하려고 하고 굉장히 많은 그 관련된 업계 사람들과 막 관계를 막 엄청 맺고 있잖아.
어, 원주로 오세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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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업계. 어, 어, 할 수 있지.
아, 저렇게 해도 할 수 있구나 그런 거를 보고 있다? 그런데 우리도 사실은 근데 수도권에서 사는 게 여기가 진짜 집값이 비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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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 방 두 개짜리인데 여기도 이제 겨우 구했단 말이야.
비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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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우리가 원하는 그 집의 형태를 가지려면 약간 그래도 지방에 가야 되나?
그렇, 음, 아, 어, 그렇지.
이런 생각도 들고, 근데 당장은 우리가 일을 하는 게 다 이쪽에 있고 뭐 연고도 없는 데서 가는 게 맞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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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이런 생각을 하지만 항상 얘기를 해. 나중에는 뭐 그 지방에 가서 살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
아, 진짜? 어느, 어. 아, 진짜 살고도 싶어?
왜냐면 자연을 너무 좋아하니까.
어, 진짜?
서울 가면 공기가 다르대.
어, 달라, 달라, 달라.
백구는. 백구는 그래서 막 계속 기침을 해.
저기 산본이. <laughs> 아, 진짜?
안 좋다고. 막 그게 되게 예민하다?
원주로 오면은 바로 나을 수 있어.
아무튼 그리고 나는 집에 대한 게 어, 마당도 좀 있고 약간 좀 단독주택 이런 데서 살고 싶은데 서울에서는 꿈도 못 꾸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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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주에 괜찮은 데 많아.
그러니까 근데 막상 이제 한창 일할 때인데 그게 가면은 뭐 일도 끊기고 그러지 않을까?
그치, 그치, 그치. 어.
막 이런 생각 때문에 그래서 언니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야.
끊기지 않지. 끊기지 않지. 끊기지 않지. 어, 어, 어.
가면은 뭐 할 게 있냐 <laughs> 이런 거야.
아, 많지, 많지. 많지, 많지. <laughs> 물어다 줄 수 있지.
근데 그것도 사실은 언니도 최근에 이제 이런 것들을 알게 되고 강원도도 최근부터 약간 붐업이 된 거잖아.
계속. 어, 그치, 그치. 작년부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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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어, 그렇지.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런 게 많이 없었고.
어, 그랬지. 어. 그러니까 그게 맞아. 근데 나는 일단 백구 부부는 뭐 오면은 진짜 뭐 일을 어 그렇지.
환영받을 것 같아?
왜 두 팔 벌려 막 막 아니지.
누가, 누가 언니가?
원주에서 원주에서 저기 와 둥둥 하면서 막 플랜카드 딱 걸고 어, 강원 도민이 되신 걸 축하합니다.
강원
막 이런.
강원도지사님이 마중 나오나?
어, 어, 마중 나올 수 있어. 마중 나오셔야 할 것 같은데요?
우리 그런 걸 꿈꾸잖아.
어.
원래 그러니까 지방에 딱 가서 정착하겠다 이런 거보다 디지털 노마드를 항상 꿈꿨단 말이야.
음, 음, 음. 그래, 그래.
그러니까 어딘가에 이렇게 고정돼 있는 거 말고 그러니까 어디에서 살아도 괜찮은 그런 구조를 만들고 싶다?
어, 그래, 어, 그치.
사실. 그래서 사실 뭐 강원도도 뭐 살아보고 싶고 약간 그런 건 있어.
어, 그래.
근데 이제 로컬에서 뭔가가 하는 것 같긴 한데 요즘에.
어, 어.
근데 진짜 그게 있는지 뭔가 너무 그냥 그리고 거기도 터줏대감들 있잖아.
그러니까, 그치. 있지. 진짜.
그분들이 이제 다 이제 받고 이런다는 얘기를 또 들었어.
아, 음, 아, 그거는 뭐 틀린 말은 아닌데, 근데, 어, 그치.
그래서 그치. 그런 경쟁을 결국엔 거기서도 해야 되나?
경쟁을 하긴 해야지. 근데, 그 일단은 경쟁 구도가 수도권과 비교를 했을 때 훨씬 낮고, 장단점은 있어, 분명히. 뭐냐면은 서울은 기회도 많아. 어, 왜냐면 뭐 지원 사업의 그런 어떤 형태나 뭐 그런 것도 너무 다양하고, 그런 어, 기업도 그렇고, 그런 뭐 중간 관리 지원 조직 뭐 이런 것도 사실 되게 세분화되어 있고, 근데 지방은 사실 그렇지가 않고 되게 그 거점 조직이 딱 크게 하나 뭐 이런 식이니까 뭐랄까 쉽게 얘기해서 지원의 파이 뭐 이런 거는 사실 서울이 훨씬 더 많지.
많아. 다양한 것들이 있어. 기업도 많고. 음,
하지만 그 경쟁률이나 뭐 이런 걸로 봤을 때는 강원도에 사실 인구 소멸 지역이 <laughs> 진짜 많아.
그만큼. 완전 아니잖아.
어, 아, 원주는 아닌데 뭐 예를 들면 영월, 정선, 뭐 양구, 태백 그리고 디엠지 뭐 이런 데 가면은 그게 원래는 강원도에서 그 파일을 나눠 가져야 돼.
완전 아닌데. 어, 어.
근데 할 사람도 없고 그리고 일단은 서울 사람들이 훨씬 더 잘 만들고 이러니까 이제 그런 입찰을 통해서 서울 경기권이 많이 가져가지.
음, 음.
근데 그게 예를 들어서 조건이 있어. 예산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그거를 그 지역에서 써야 되는 거야.
된다.
그러면 그 지역에서 뭔가 그런 걸 하는 로컬 컨텐츠든 뭐 이런 걸 하는 팀이 있으면 거기가 다 하겠지.
있으면.
근데 너무 없으니까 뭐 오죽하면 진짜 정선이 이제 고향이야. 부모님이 살고 있어. 그런데 그 청년 보고 일단 일주일에 한 번만이라도 오라고. <laughs> 그 정도로. 그러니까 제발 정선에서 뭐 이렇게 하는 거지. 그게 어떻게 보면은 만약에 내가 뭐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너무 힘들어. 그리고 뭐 번아웃이 왔어. 그러면 거기 가면 되는 거야. 안전한 그게 있는 거지.
어, 우리도 보험 하나 뚫어놔.
어, 보험 하나 뚫어놔. 내가 나도 약간 정선을. <laughs>
제안했던 거 결과 발표.
나와도 되나 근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
어떤데? 결과가? 됐을 것 같은데?
제안에 참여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제출해주신 제안서에 대해 정량 및 정성평가 결과 귀사는 아쉽게도 우선 협상 대상자에 선정되지 못하였습니다.
떨어졌다는 얘기인 거지?
그렇지.
<laughs>
아무튼 안 됐다는 뜻이야. 아, 진짜. 우리 근데 제안 두 번이나 했는데. 아, 근데 뭔가 많이 기대하진 않았어, 사실. 엄청 될 것 같다고는 생각을 안 하긴 했어. 거기서 평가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러니까 우리랑 일하는 스타일이 다를 수 있겠다, 이런 느낌을 받긴 해가지고, 사실 이 회 그 제안을 최선을 다해서 하긴 했지만, 좀 안 맞을 수 있겠다 생각은 들었는데, 그래도 우리가 지금 당장 먹고 살 길이 막막하잖아.
느낌적인 느낌이? 음.
그리고 이거 제안한다고 막 밤새고, 원래 하려고 했던 지원 사업도 포기하고, 근데 결과도 엄청 늦게 나와서 거기 와, 그러니까 그, 그거 나올 때까지 우리가 그 다음 계획을 세울 수가 없으니까 계속 지금 거의 한 달을 이거에 허비한 거잖아.
아무것도 못하고 계획도 못 잡고
근데 그 부분은 이제 포기한 거를 생각하면 아쉽긴 한데.
앞으로 뭐 할 거야 그럼?
앞으로? 아니, 근데 이거를 하는 거는 약간 우리 매출에 도움이 되려고 하, 하려고 했던 일이긴 했는데, 그리고 하는 포지션도 우리가 딱 하고 싶었던 일이기도 하고, 인터뷰 컨텐츠를 영상이랑 글로 정리하는 거였으니까.
음.
그래서 좀 아쉽긴 한데, 근데 이걸 하게 되면 사실 지금 우리가 또 계획하고 있는 우리 프로젝트가 있었잖아.
영향력을 키울 수 있는.
어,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하려고 하는 플랜이 있는데, 사실 만약에 이 프로젝트를 하게 됐으면 그거를 이제 뒤로 미루려고 했는데, 뭐 우리 거는 해야지. 하던 대로.
오케이.
더 잘해야지. 공동 대표세요. 내 일만이 아니고 남의 일로 생각하면 안 돼요.
음.
아, 왜 이래. 아직 퇴직금 있잖아. 퇴직금 들어왔어?
뭐야 왜 이렇게 갑자기 아직 안 들어왔어.
퇴직금 있잖아. 일단 퇴직금으로 뭐 몇 달 버틸 수 있지 않을까요?
와.
퇴직금도 있고 내가 그동안 일해서 <laughs> 내가 그동안 일해서 이걸로 구백 킬로미터로 모아놓은 돈도 좀 있어.
퇴직금은 내 거야. 내 거야. 아, 그래? 좀 있어?
조금
오.
뭐 아예 굶어 죽진 않아, 당분간.
당분간? 그럼 당분간이 지나면 굶어 죽어?
그 전에 해결 방법을 찾아야죠.
<laughs>
다른 일을 또 해야죠.
어, 로즈마리 향이 꽤 나네. 조금 넣었는데. 어, 맛있네.
아무튼 우리가 이제 두 번째 제안까지 했던 프로젝트가 원래 됐으면은 바쁠 것 같아서 하반기를 약간 비워놨었잖아.
음, 음, 음.
비워놓고 새로운 일도 안 받고 지원 사업도 원래 하려던 것도 다 안 했는데 그게 똑, 똑 떨어졌네.
그치. 음, 네. 갑자기 안 돼가지고. 음, 어떡해.
안 되네. 약간 야심찬 그거였는데 그게 되면은 이제 뭔가 먹고 사는 게 좀 해결되겠다 안정적으로 그것만 믿고.
아, 뭐야. 그것 때문에 안심, 안심하면서 퇴사했는데.
아니 내가 그거 믿지 말라고 했잖아. 그거는 제안이고 확실한 건 아니라고 했잖아.
그치. 아니, 근데 원래 퇴사하려고 하긴 했었지.
그래, 다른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퇴사를 했는데 지금 시기에 한 이유가 약간 이것도 열심히 하려고 했던 거였는데 약간 갑자기 시간이 비어버렸어.
어. 다른 일들도 많으니까. 맞아, 지금 시기에. 어. 어. 음.
제주도도 우리 그때 이것 때문에 빨리 왔는데 계속 있어도 될 뻔했어.
음. 그러니까 프로젝트 아니었으면은 그냥 한 달 있어도 됐겠다.
그러니까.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에만 있을 필요가 없잖아. 원래는 약간 대기 타고 있었는데 대기를 탈 필요가 없어졌잖아.
음. 그러니까.
그럼 이참에 우리가 원래는 너가 자유의 몸이 되면은 뭔가 디지털 노마드를 해보고 싶다 그랬잖아.
음. 음. 음.
해외는 못 가지만 다른 데 지방에 갈 수 있잖아, 우리나라. 국내 여행, 국내 여행지.
가보고 싶- 지방 중에서도 가보고 싶었던 데도 있고.
아, 사실 마음 같아서는 원래 막 한 달 살이 이런 거 하고 싶었는데 가서 또 일할 수 있잖아. 어차피 일을 할 건데 꼭 집에서나 작업실에서 일을 안 해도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 보통 촬영을 해놓고 촬영 소스만 가지고 있으면은 일하는 데는 상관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어딜 가도 편집할 수 있으니까.
음. 그것도 그렇고 나머지 뭐 디자인이나 뭐 외주일도 다 오프라인 미팅만 아니면은 사실 그냥 어디서나 해도 상관이 없지.
사실 뭐 그렇게 꼭 당장 우리가 프로젝트 들어가가지고 막 인터뷰 막 해야 되고 막 촬영해야 되고 그런 게 아니면은 상관이 없으니까 당분간은.
음. 그러니까 웃긴 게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더 디지털 노마드에 어, 적합해진 그런 프로세스가 돼버렸어.
그치. 대면이 어려워지면서.
음. 근데 반대로 자유롭게 돌아다니진 또 못하잖아.
그치. 완전 자유롭진 않지 또. 사람 많은데 또 가는 건 좀 찝찝하고 약간 외국엔 또 못 가고.
음, 음,
근데 대신에 이제 다 재택을 하- 많이 익숙해지고 하니까 꼭 안 만나도 괜찮다는 그런 게 생긴 것 같아. 그래서 우리가 디지털 노마드를 해도 지금 어색하지 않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원래는 우리가 외국에 디지털 노마드를 하고 싶었잖아.
음,
근데 그거를 약간 예행 연습 삼아서 지금 약간 비어 있으니까 또 하반기에 또 다시 바빠질 수 있잖아, 지금.
음, 음,
예정된 일이 한 게 있으니까 큰 게. 그거 하기 전에 좀 갔다 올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해.
음.
이왕 이렇게 된 거.
우리 예전부터 한 사 년 전부터 얘기하던 거잖아.
어. 근데 그때는 또 내가 회사 다니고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회사 다니고 있어서 못 갔잖아. 근데 이제 드디어 네가 언제 다시 회사를 돌아갈지도 모르고 <laughs> 지금 안 하면은 또 놓칠 것 같아.
음,
그래서 일단은 한번 가보고 가서 근데 놀자는 건 아니야.
음. <laughs> 근데 일단,
그냥 장소만 바꿔서 일을 하는데 대신에 일을 좀 집중해서 할 수 있는 공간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 나는.
음,
그러니까 너무 그냥 일반 숙소를 하면 거기에서 책상도 없고 하니까 저번에 제주도에서 막 차 침대에 누워서 막 하고 있는데 너무 목이 아파서 그거는 진짜 그 편집이 되어 있는 상태였으니까 그냥 후반 작업이랑 자막 작업만 하니까 그게 가능했는데 편집할 게 되게 많잖아 지금.
음, 음, 음. 그러니까, 오- 음, 음,
그래서 그런 거 좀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음. 모니터 있으면 좋은데. 오피스 제주처럼.
이거 모니터 가져가?
<laughs> 이거 어떻게 가져가?
아니 우리 차, 차, 차 가지고 가면은 모니터 가져갈 수 있잖아.
<laughs>
그러면은 강원도?
강원도?
그러니까 정확히 해야 될 것 같아. 우리가 가는 목적에 대해서.
음,
디지털 노마드 실험을 하러 가는 건데 너무 또 막 어 강원도?
음.
그러면은 뭐 어디 음, 어디 또 맛있는데 뭐 좋은데 막 찾아다니고 막 너무 이러면은
서퍼비치 가야지. <laughs> 그러니까 코어 타임을 정해놔야지. 일해야 하는 코어 타임.
뭐 오전에 일하고 저녁에 일하고 뭐 그렇게 한다 이런 식으로 한다거나.
음, 뭐 그런 식으로. 음,
근데 또 우리는 휴가지만 다른 사람들은 휴가가 아니잖아. 우리의 거래처라든지 우리한테 연락 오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낮에도 막 응대해줘야 되는 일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음, 음. 항상 노트북을 근처에 둬야지.
그런 거를 그냥 진짜 work life blending으로 그냥 뭐 일을 하다가 또 어디서 좀 있다가 좀 한가로운 뭐 카페 같은 데 가서도 일도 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했으면 좋겠어.
음,
그거를 너무 부담되지 않게.
음. 최대한 저비용으로 하는 것도 중요해.
그러니까 너무 막 호텔 막 이런 데서는 좀 묵기 힘들고.
이번에 가면. 음. 호스텔?
근데 그러면 또 너무 방해되잖아. 사람들이 너무 많고 이러면 거기는 또 어디서 일해.
음.
근데 약간 뭐 방 자체는 작고 별로 안 좋아도 되는데 라운지가 있다거나 일해도 어색하지 않은 어떤 분위기가 있는 그런 데로 갔으면 좋겠어.
음. 그런 데가 찾기가 쉽지가 않을걸? 특히나 지방은 찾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
근데 강원도는 그래도 요즘에 좀 있을 것 같은데 디지털 노마드들 좀 가는 것 같더라.
그래?
응.
음. 강릉?